2021년 4월 3일 청해정원입니다. 다분지 고추 재배과정 4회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그 다분지 고추 정식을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고추는 복합 만점이라고 하는 고추가 되겠는데요. 파종한 지 한 80일 정도 됐습니다. 원래 90일 묘를 정식을 해야지 좋다고 하는데 좀 제가 한 10일 좀 일찍 정식을 하게 되겠습니다. 뭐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심는 거니까요. 조금 온도가 조금 낮게 내려가도 노지하고 다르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그 고추 하나를 한번 뽑아서 보겠습니다. 네. 뿌리 상태는 이 정도고요. 이제 곁순이 이렇게 쫙 올라왔고요. 이 다섯 번째, 여섯 번째에서 이 곁순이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거 여섯 번째 잎, 본잎 여섯 번째 다음에 올라온 이 가지에서는 벌써 방아다리가 생겨가지고 꽃눈이 나오고 두 갈래로 벌써 가지가 뻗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지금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곁순에서 나온 이 가지, 이 두 가지만 키워도 우리가 일반 고추 한 가지 키우는 것보다는 두 가지로 키우면 처음에 꽃이 일반 고추는 하나 달릴 때 이건 두 개가 달리겠죠. 그리고 이제 일반 고추에서 고추가 두 개 달릴 때 이것은 네 개가 달리는 거죠. 그러면 배로 이론상으로는 배로 수확할 수 있지 않겠는가. 또 여기 네 번째 곁순까지, 여기 네 번째 곁순까지, 또는 세 번째 곁순까지 하면 네 개 가지를 키울 수 있는데요. 네 개 가지, 세 개 이런 게 키울 필요도 없이 두 가지만 키워서 이렇게 하면은 배로 수확하지 않겠는가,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요, 그 트레이에서 잘 뽑히는 것이, 이게 그 뿌리가 트레이 바깥으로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. 그 트레이 바깥으로 내려가지 않게 키우는 방법은 육묘장에서 이 트레이 깔판을, 이 트레이 깔판이거든요. 이 트레이 깔판을 깔으니까 뿌리가 트레이 바깥으로 밑으로 내려가질 않습니다. 이렇게 뽑기가 쉬워요. 이렇게 그냥 바로 뽑힙니다. 그래서 이 트레이 깔판을 제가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트레이 깔판을 한번 깔아 봤는데요. 아주 그 뿌리가 바깥으로 안 내려가고 아주 좋습니다. 육묘장에서 이 고추를 키운다고 하면 트레이 깔판을 꼭 깔으셔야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뿌리가 바깥으로 내려가지 않고 뽑기도 좋고, 이게 또 심을 때 뿌리가 늘어나지 않고 이렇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뿌리를 뭐 잘라준 사람도 있다 하는데, 뿌리를 자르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뿌리를 잡아당겨 가지고 뿌리가 늘어나면은 이 뿌리가 활착하는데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모든 것이 늘어나는 거는 좋지 않으니까요. 잡아 뽑는다든가 할 때 뿌리가 늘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걸 그 정식을요, 이제 모종기에다가 하는데요. 이것을 뭐 가지를 뭐 옆으로 이렇게 더 놓아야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. 이걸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심어지는 거죠. 이렇게 정식을 하면 되지 않겠는가. 이걸 또 다시 한다면 이렇게 해서 이걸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가지가 뻗은 것이 옆으로 가게끔요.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심어지는 거죠. 이렇게 고추를 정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다분지 고추 정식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. 청해정원이었습니다.